최근 이 년 동안 이상 기후로 인해 아프리카 동부에는 거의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얼마 전 케냐, 탄자니아, 부룬디 등에 집중호우가 내렸는데 반갑기는커녕 무려 오백 명 이상이 숨지고 칠십만 명 넘는 이재민이 생겼죠. 아프리카 이상 기후는 현지의 피해로 그치지 않고 그 나라 전체를 식량 위기로 내몰고 있습니다. 탄자니아의 경우 빈곤 등으로 영양실조를 경험하는 아이들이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앞서 아프리카와 경제협력에 대해 말씀드렸지만 한국은 인프라 투자에 앞서 공적개발 원조 등으로 이 같은 어려움을 겪는 아프리카 국가들을 꾸준히 돕고 있습니다. 특히 뭐 굿네이버스, 더 멋진 세상 같은 국내 엔지오들은 아프리카 현지에 집을 지어주거나 학교를 세우고 또 우물을 파는 등 현지인들의 직접적인 필요를 공급하고 있는데요. 또 코이카의 역할 빼놓을 수 없겠죠. 한국국제협력단 코이카는 정부의 무상 원조를 전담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디지털 인재 양성, 창업 지원 등 소프트웨어적인 분야에 집중하고 있는데요. 대표적으로 나이지리아의 챔피언 기업 육성 프로그램, 또 에티오피아의 아이씨티 혁신센터 구축 등을 들 수 있습니다. 아프리카 남부 언어로 우분투라는 말이 있습니다. 네가 있어 내가 있다. 우리가 함께 있기에 내가 있다라는 뜻인데요. 거리상으로는 굉장히 먼 아프리카지만 이곳의 기후변화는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. 결국 우분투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말인 듯 합니다. 경제적인 대가, 외교적인 지지를 위해서가 아닌 함께 성장하는 연대를 위한 국민의 자발적인 후원과 지원, 한국과 아프리카의 미래를 더 공고히 하는 큰 힘이 아닐까 싶습니다. 지금까지 에스엔 뉴스였습니다.